오늘 아로마에서는 시카고의 한국 문화를 알리는 데 앞장서는 두 분을 초대했습니다. 문화회관의 김사직 회장과 윤영식 이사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셨습니까? 예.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갑오년 새해가 밝고 이제 한 두어 주 정도 지났는데요.
예.
어떻습니까? 문화회관은 여전히 바쁘게 돌아가고 있지요?
예, 그렇습니다. 저희들 새 사업 계획을 세우고 마음이 벅찹니다. 예, 바쁘고. 예.
예, 신년에 여러 가지 계획들이 있는데 그거 실천하려니까 좀 준비하느냐고 상당히 바쁩니다.
네. 올 한 해는 어떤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 애프터 스쿨 프로그램 작년에도 했지만 또 금년에도 좀 더 보강을 해서 하고 있고, 또 그 저희 세한 Youth Program Summit이라 그래갖고 우리도 작년에 했었어요. 근데 금년에는 좀 더 영사관에서 그 차세대라는 것을 우리가 말하는 차세대가 거기는 좀 더 위에 올라가서 대학을 저에서 주류사회에 들어갈 수 있는 거가 한국에서 차세대라 그러더라고요. 거기에 맞춰갖고 우리 대학을 졸업한 사람을 위주로 해갖고 저희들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여러 가지 기술적인 면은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예, 예.
네네. 지난해 문화회관에서 한식을 홍보하는 행사를 많이 하셨어요.
예,
뭐 한식 강좌도 하시고 요리 경연 대회도 하시고 음식 축제도 하셨는데 뭐 목적은 물론 한국 음식의 홍보겠지만 어떤 전략을 가지고 행사를 하셨습니까?
예, 저희들이 작년에 갈 때는 우선 외국 사람을 상대로 했고, 그리고 또 이 한국말을 모르는 2세들을 위해서 저희들이 대상으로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선 저희들이 그 한국 문화를 알리는데 한국 음식을 통해서 알리는 게 저희들이 제일 간편하고 쉽고 또 많은 사람이 관심 갖기 때문에 저희들이 작년에 했었는데, 한국 영사관에서 이번에는 특히나 많은 재정적인 협조를 해가지고 금년에도 한 제가 알기로는 뭐 한 6, 7번을 할 걸로 저희들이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라이선스 가진 분 3분 정도로 저희가 할 예정입니다. 작년에는 저희가 한국에 계셨던 분 한 분 가지고 했는데 금년에 저희는 그 프로그램이 좀 다양하게 커지다 보니까 한 분 가지고는 저희가 소화를 못 시킬 것 같아서 3분 정도로 하고 또 거기에 volunteer 하는 젊은 사람들이 또 많이 또 합주하니까 좀 규모가 금년에 좀 커졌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우리가 몇 번을 홀마트에서 두 번을 가졌는데, 금년에도 무슨 홀마트에 가니까 저희 외국 사람들 많이 모이잖아요. 거기서도 하고, 금년에는 Chamber of Commerce Wheeling이라든가 저희 Prospect Heights Chamber of Commerce에 모이는 데 가서 저희들이 한번 같이 하고, 또 칼레지 가서도 한번 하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아마 저희들이 절충 중에 있지만 곧 이루어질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좀 작년하고 좀 차원이 틀리게 말이에요. 또 음식 종류도 작년에 한 거하고는 좀 틀린 한국 음식을 하려고 합니다.
작년 연말에 건물 하나를 보수해서 새로 오픈하셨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성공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작년에 저희가 건물 제2 행사장을 꾸몄는데요. 꾸민 이유는 애당초에 저희가 그 한인사회 행사를 위해서 건물을 하나를 해가지고 커뮤니티 홀을 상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커뮤니티 홀 하나만 가지고 충분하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학술대회, 요리경연대회, 또 뭐 심지어 동창회, 또 뭐 돌잔치, 회갑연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하나 가지고 도저히 소화시킬 수가 없었어요. 그런 와중에 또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에어로빅도 하고 또 탁구도 하다 보니까 하나 가지고는 도저히 저희가 동포들의 그 필요성을 못 따라가 주더라고요. 그래서 제2 커뮤니티를 만들었는데 아마 한결 저희가 좀 동포들께서 숨통이 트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또 한 가지 그 하는 김에 저희 아까 말씀드린 방도 없애고 저 직사각형을 했지만도 저희들이 그 앞으로 그 요리 강습도 저희들이 전적을 하기 위해서 부엌 시설은 넓혔어요. 그것도 넓히고 또 사무실 한쪽에다 탑뮤직 쪽에다 옮기고 그렇게 일이 자꾸 커졌습니다. 그래갖고.
네. 그러면 총 수용할 수 있는 인원은 어떻게 되나요?
예, 저희가 당초에 그 커뮤니티 홀 하나만 하더라도 그 250명을 수용할 수 있는데요. 이번에는 저희가 새 건물은 네모 빠듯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동포들께서 그 식사나 다과를 같이 하신다면 저희가 한 250명 쓸 수 있지만 그렇지 않고 행사만 하기 위해서 의자를 한다면 250명, 300명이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두 건물을 동시에 사용할 때는 500명 이상이 충분히 사용할 수 있으니까 동포사회의 큰 행사도 아마 걱정이 없습니다.
그 보수하는 데는 비용이 얼마나 들었습니까?
지금 현재 4만 한 6천 불이 들었는데 아직 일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4번 건물 부엌도 어제까지 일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한 2주일 정도면 다 끝나는 것 같은데, 저희들이 또 이 그 지붕 또 지붕을 좀 더 높이자는 말이 있기 때문에 그런 안이 나왔어요. 지붕을.
천장을 높인다는 말씀.
왜냐하면 천장을 높이지 않으면 이 성악가들이 노래할 때 울리질 않아요. 그리고 차세대들이나 또 풍물팀이 그 머리 이렇게 근데 자꾸 닫고 그러기 때문에 그걸 하는데 그 비용이 한 3만 불 뭐 이렇게 많이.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제 약정은 돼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젊은 차세대들은 그 높은 건물 높은 걸 좋아해요.
예.
근데 이렇게 저희 동포들께서 스포츠 하시는 분 중에서 또 검도 하시는 분들이 또 있어요. 근데 검도 하시는 분은 칼을 이렇게 들고 해야 되는데 천장이 얕으면 칼이 천장에 답니다.
아, 그렇겠네요.
예? 그리고 또 풍물놀이 할 때 그 머리를 이렇게 그 돌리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예.
상모 돌리기. 근데 그 나무 끈이 그게 또 천장에 닿으니까 하다가 또 이 탄력을 잃어가지고 중간에 떨어지고 이래가지고 그런 문제들이 좀 컴플레인을 하는데 그거에 비해서 저희는 또 생각밖에 예산이 좀 많이 드니까 또 여러모로 또 동포들한테 또 신세를 지는 것 같고 부담이 좀 됩니다, 사실은.
아마 금년에 아마 좌우지간 봄 중에는 그것도 하려고 그럽니다. 하려고 그래. 예. 예.
그럼 현재 이제 5개 동을 거의 fully 지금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하면서 돌리고 계신데 뭐 수십 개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좀 이렇게 굵직하게 분야별로 나눈다면 어떤 프로그램들을 지금 진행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저희들이 우선 저희들이 그 음악회, 예전에 그 김영희 한 그 클래식한 음악회, 그것도 금년에는 6번을 하려고 그래요. 예전에 해보니까 뭐 130명 이렇게 많이 모이더라고요.
오페라 강좌 말씀하시는 거죠?
오페라 강좌 그것도 6번 가지고 그 후에 우리 풍물놀이팀도 일주일에 2번씩 하고 또 Little Band Korea 그 연습도 하고 그 후에 뭐 여러 가지 라인 댄스를 해가 탁구팀 뭐 그냥 그 바둑팀 뭐 말할 수 없이 많지죠.
네.
그러니까 다 저희들이 충분히 풀로 가동하고 있습니다.
라인 댄스 같은 경우도 한 6팀 정도 되고요. 탁구팀도 5팀 됩니다. 그리고 또 풍물놀이 전통예술 같은 것도 또 우리 김병석 선생이 하시는 그 애들을 가리키는 차세대 프로그램이 있고, 또 이해덕 선생이 하시는 또 그 고전 무용 프로그램이 있고, 또 여기에 저희 그 한 풍물학교에서는 또 남녀노소가 같이 합쳐서 하는 또 풍물학교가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저희 고전도 상당히 많은 인구가 문화관에서 활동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그럼 아주 어린이부터.
네.
예, 그 외에도 많은 세미나가 있죠. 왜냐하면 우리 우선 emerging artist 차세대 프로는 아니지만도 지금 대학교 그러니까 그건 미국 사람이 다 합한 겁니다. 그죠? 지금 미술 전람회도 하고 있고 또 왜 한국일보에서 하던 그 중학교 고등학교 미술 대회 그것도 작년에도 한 400명 이렇게 모였더라고요. 그 금년부터는 문화회관이 take over 하게 됐어요. 그것도 하고 그 후에 저 아까 말씀드린 그 저희 그 저 뭐 세안 프로그램 또 그 외에 또 그리고 저희 Korean American Student Association이라 갖고 이제 일반 대학에 있는 사람들하고 문화회관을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좀 잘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미팅을 몇 번 가지게 됐어요. 그런 거 뭐 여러 가지 뭐 프로그램이 한없이 많습니다. 자, 우리 특히 문화회관은 차세대를 위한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그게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 문화회관 그 차세대 프로그램 활발해질 것이고, 저 우선 그 우리가 그 크리스 킴이라고 제2세가 지금 사물 보고 있죠. 또 그 사람, 두 사람 employee인데 그 외에도 우리 수잔 킴이 또 제2세가 그 사람 부회장으로 일하고 있고 그 외에도 저희들이 수산, 이제 크리스가 지금 집에서 애 때문에 못 나기 때문에 딴 사람 하나 더 고용을 해갖고 차세대를 중심으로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토요일에 학생들이 한 열 몇 사람이 volunteer 나오는데 걔네들이 사무실에 영어권이 없으면은 잘 안 모이더라고요. 그래서 사무실에 영어권 쓰는 사람 하나를 둬야 되겠다. 그런 걸, 예.
차세대, 2세들과 함께 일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하셔서 한 번 더 여쭤보겠습니다. 많은 단체들이 차세대와 함께 연계해서 또는 계승해서 이렇게 일을 하고 싶어 하는데 그게 잘 안 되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문화회관에서는 상당히 잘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는지 어떤 방법을 쓰셔서 그렇게 하고 계시나요?
우리가 이제 1세대하고 2세대하고 아무래도 언어 장벽이라든가 느낌이 틀리기 때문에 잘 접촉이 잘 안 되고, 저희 문화회관은 우리 Next Generation board가 있어요. 그래서 Next Generation만 구성된 보드가 있다고요. 거의 chairman president도 있고, 그래서 최소한 더 한 달에 한 번씩은 저희들이 미팅을 같이 가집니다. 그래가지고 뭐 문화회관에서 가지고 식당에서 가지고 서로 의견 조정하고, 또 그냥 거기에 involve 된 사람이 문화회관은 부회장이나 수잔도 나가고 여러 사람이 second gen involve해서 어떻게 차세대를 하느냐, 자기 뭐 클래스라든가 뭐 학교 선생이라든가 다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대우하는 걸 저희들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예.
2세들로만 구성된 committee가 따로 있고,
예, Next Generation board가 있습니다. 예, 예.
근데 그들이 처음에는 이제 저희하고 이렇게 접촉할 때 이제 물하고 기름처럼 이렇게 따로따로 놀았어요.
네, 네. 좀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힘드셨나요?
예. 뭐 우리가 무슨 그 행사를 할 때 그 시키지 않으면 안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자발적으로 와서 무거운 것도 들고 오고 또 어른들이 뭐 들고 가면 제가 할 일이 뭐 없겠습니까? 이렇게 하는 거 보면 그만큼 가까워졌다는 얘기거든요. 처음에는 자기네들이 이걸 하게 되면 저 시키지 않은 일을 해가지고 우리가 혹시나 뭐 하지 않을까 해서 저 근처에도 뱅뱅 돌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와서 우리가 뭐 도울 일 저희한테 뭐 시켜주십시오. 자발적으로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예전에 몇 번 가진 우리 모임에 그게 차세 중심으로 간 모임에도 가면 자기네가 사회 보고 다 인사를 하고, 아무래도 우리 일세 가면은 영어를 하기가 좀 부족하니까 말이야. 자기네가 하는 거 보고, 아, 이젠 조금만 노력하면 우리가 없어도 자기네가 문화회관 끌어가는데 문제가 없겠다. 왜냐면 사고방식이 다 비슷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런 걸 저희들이 요새 아주 행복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네.
예.
많은 프로그램을 진행하시려면 아무래도 재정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힘들 텐데요. 재정 확보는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예, 문화회관은 그 여러 동포들이 많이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게. 그래서 저희가 그 1년 예산이 아마 20한 4, 5만 불 정도 들어갑니다. 그런데 저희를 그 도와주시는 그 재정 후원 이사님들이 계십니다. 그 1년에 1,000불씩 내주시는 분이 또 한 20여 분 계시고, 또 1년에 500불씩 내는 상임이사가 32명 있습니다. 그리고 또 300불씩 내시는 일반 이사님이 계십니다. 또 그분들은 수시로 또 저기 회의는 참석하지 않지만 회비를 내고 있고, 또 저희가 그 아까 얘기했듯이 유틸리티를 받고 이렇게 장소 빌려주는 금액이 1년에 한 8만 불 내지 10만 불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다 하고 또 참 진짜 고마우신 분이 계세요. 자기의 그 이름을 밝히지 않고 1년에 10,000불, 5,000불씩 도와주신 분이 여러 분 계십니다. 진짜 이 자리를 빌어서 그분들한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는데, 그분들은 그 자기 절대 이름을 밝히지 말아달라고 그런 분들이 또 뒤에서 도와주시고, 또 현대라든지 삼성 같은 데서 이렇게 한번 전시할 때 큰 돈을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 저희가 해마다 많은 공연을 하지 않습니다. 한 번 정도 공연하는데, 작년에 저희가 그 공연했을 때 작년 공연료가 한 8만 불 정도 수입이 됐었죠.
맞아요.
그리고 금년 6월 달에 공연을 또 한번 합니다, 저희가. 근데 뭐 물론 그 문화체육부에서 도와주겠죠. 그 이유는 어차피 공연을 하면 퀄리티 있는 공연을 해야 됩니다. 이제 시카고 동포들이 문화 수준이 상당히 높으셔가지고 그냥 어정쩡한 공연하면 안 오십니다. 그래서 시카고에서 한 번도 하지 않은 공연들 이런 걸 저희가 구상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하면 또 관심이 있으셔가지고 오시고, 또 그런 계기로 해서 여러분이 도네이션을 또 해주십니다. 그래서 그런 저런 거를 해서 저희가 그 1년에 25만 불을 충분히 충당하고 있습니다.
충당하고 계시나요? <laughs>
금년에는 저희가 조금 소기의 효과를 받았습니다. 그랜트 문제요. 근본적으로 문화회관이 그랜트 문제가 해결이 되면 그 동포들한테 이렇게 손을 안 벌려도 됩니다. 근데 뭐 작년보다 금년이 좀 더 됐고, 금년이 아마 작년보다 그 작년이 좀 덜 됐지만 금년은 작년보다 좀 더 나을 겁니다. 그리고 또 그랜트만 전문적으로 하는 우리 직원이 있으니까 그 언젠가는 뭐 저희가 생각하기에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겁니다. 한 수년 안에 그랜트 문제가 해결이 되면 이제 동포 여러분들한테 또 어떤 경우에 또 사용료 전부 안 받고도 빌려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면 고맙겠습니다. 그걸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한동안 골칫거리였던 세금 문제 있지 않습니까? 이제 해결이 됐습니까?
그거는 저희들이 2011년까지는 우리가 받게 됐죠. 그래서 2011년에 돈 냈던 10만 불도 다시 돌려받았고, 그래갖고 2013년, 14년은 저희들이 앞으로 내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네네.
실제로 예, 해결이 되는데 그 동포 여러분들이 애당초에 여기 세금이요 생각보다 상당히 비싸요.
깨끗이 다 해결이 된 거죠.
뭐 28만 불 그렇습니다, 1년.
예, 저희가 그 첫 해에 들어갔을 때는 13만 불 이렇게 됐었는데요.
예.
그 2012년에 저희가 공제받은 게 그 23만 5천 불인가 됐어요. 공제받은 게. 그리고 작년도가 28만 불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저희가 세금을 내고 했으면 저희가 아까 상당히 힘들었겠죠.
1년 예산보다 많네요.
예, 많죠. 근데 아마 금년도는 아마 30만 불 정도 될 것 같은데, 뭐 그건 뭐 저희가 내지 않는 거니까 뭐 한 다리 뻗고 좀 이렇게 좀 수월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건 왜 비영리 단체라는 것 때문에 그렇게 받을
예, 그렇습니다.
맞, 예,
예.
수 있었던 거죠?
그렇습니다. 예, 예.
네네. 잘 됐습니다. 예. 문화회관 건물에 또 입주해 있는 단체나 기관들이 많이 있죠? 몇 개나 됩니까?
네, 저희 한 20개 이상의 영주 들어와 있습니다.
네네.
단체들이. 예.
그러면 어떻게 임대료를 받으시나요? 뭐 도네이션을 받으시나요?
저희가 그 근처에 있는 건물들에 비해서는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저기 사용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 스퀘어 피트당 뭐 1불 정도의 굉장히 뭐 싼 가격에 하고 그 그러니까 한 달에 그러니까 얼마든 한 달에 보통 사무실 하나 쓰면 그 100불 정도, 예.
네, 스퀘어 피트다. 예, 한 달.
예.
그러니까 뭐 유틸리티 껴가지고 100불이면 그게 그 어디 그 어느 단체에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예.
조금 큰 단체는 저희가 150불 정도 받고 있지만 그 한 달 사용하면서 100불, 150불이라는 돈은 시카고 어디서든지 그 돈 주고 장소를 빌릴 수가 없죠.
네. 그래서 저희들이 건물위원회가 있어요. 그래갖고 모이면은 자꾸 그거를 올리자고도 있어요. 뭐 1불, 스퀘어당 1불 50 올려야지. 그런데 저희들이 올릴 수가 없다고요. 들어있는 단체들이 예산이 뻔한데 말입니다. 그래갖고 그냥 우리들 돈으로 충당하고 있습니다. 그걸. 예. 뭐 하지만 electric utility가 내는 거 보면 어마어마하죠. 뭐 2, 3천 불씩 나가고 막 그러니까 말이에요.
한 해의 문화회관을 찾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나 된다고 보십니까?
예, 금년에 저희가 그 예정 목표를 갖다가 작년에 4만 명을 예정했습니다. 그런데 그 작년 말 계산해 보니까 4만이 아니라 6만 명이 됐어요.
네.
뭐 엄청난 인구가 문화회관을 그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 중에서 과거에 그 문화회관이 뭐 멀다 뭐 이러다고 안 오신 분들이 있었는데 그분들은 사실 문화회관이 먼 게 아니라 안 보시고 다른 분이 안 가보신 분이 멀다 그러니까 같이 멀다고 얘기하시던 분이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다시 가셔가지고 친구분들한테 멀지 않다, 내가 가보니까 좋다, 이게 좋은 홍보가 돼가지고 저희가 굳이 문화회관이 머니 가까우니 저희가 얘기하지 않아도 그분들이 알아서 다 해주십니다.
네, <laughs> 네, 다행입니다.
이렇게.
현재 문화회관 임원으로 일을 하시면서 많은 회의와 행사 등에 참석하시면서 시간과 또 금전과 에너지를 많이 쓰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일들을 소위 감투 때문에 한다라고 볼 수 없는 것이 그 개인적인 일이나 생업에 상당히 많은 영향을 끼칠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두 분께서 이 일에 열심히 종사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떤 뜻을 가지고 이 일을 하고 계십니까?
저도 사실 문화에 대해서는 잘 문외 아닌데 저도 사실 스포츠맨이고 그러는데 저희가 사실 회장이라서 일을 해봤는데 사실 이 잡이 굉장히 외로운 잡이더라고요. 왜냐 사람이 많이 나와서 이렇게 이사회도 했지만도 일을 시작하다 보면은 역시 그 직책마다 몇 분 사람만 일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지시를 해야 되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회장이라 그러면 잘해도 이 사람이 잘해도 내 잘못, 못해도 내 잘못이고 내가 몰랐다 그래도 또 내 잘못이고 그래서 항상 제가 몇 번씩 정말 혼자서 기도도 한 적이 있어요. 좀 힘을 주고 좀 그렇게 지혜를 좀 달라고 그런 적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참 남 모르는 제 애로사항이겠죠. 그러니까 앞으로 그렇게 뭐 저같이 <laughs> 힘든 과정을 거치지 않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좌우지간 이 잡이 그렇게 남이 보던 게 왜냐하면 이거 다 voluntary job이기 때문에 그러나 일단 자기가 맡은 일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참 여러 가지 사업이 많이 들어온다고요. 뭐 여러 군데서. 그러면 이걸 해야 되는데 사실 사람 동원도 그렇고 장소 문제 뭐 여러 가지가 많잖아요. 참 어느 때는 외로워요. 그냥 이걸 어떻게 하냐.
네, 그런데도 끌고 나가게, 그래서 그래도 나가서 일하시게 하는 그 원동력은 뭘까요?
예. 예. 그래도 하다 보면 또 다 된다고요. 또 우리 예, 예.
원동력이 뭘까요? 뭐가 그렇게 만드나요?
그러니까 그 사명감이겠죠. 제가 보기엔 사명감. 그러니까 뭐 교회에서 사명감이나 똑같죠. 일단 맡았으니까 그냥 한번 해보자. 이거 예, 해보자. 그 뭐 예. 그리고 또 이 차세대들이 자꾸 이렇게 자라는 거 보면은 또 마음이 좋더라고요. 예, 그런 것도 있어요.
예, 이렇게 한인사회를 봉사를 하면서 이번에 문화회관이 제가 마지막 봉사하는 자리다 이런 생각으로 이렇게 했는데 뭐 사실 그 생업의 문제는 지장은 많습니다.
이사장님은 어떠세요?
그렇지만 또 생업에 지장이 있지만 이쪽에 보람도 많이 느껴요. 그래서 오히려 내 작은 생업의 작은 불편함보다 문화회관 보람이 더 뜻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또 제가 이게 마지막 봉사하는 자리라고 생각하고서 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또 가족들도 서포트를 해주시니까 이렇게 하실 수 있는 거겠죠.
예, 물론 저기 그 회장님 사모님도 열심히 해주시고 또 뭐 저희 집사람도 또 <laughs> 좀 이렇게 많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사실은요.
네, 맞아요.
네, 네, 분명히 그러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예, 저희가 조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네.
뭐 어느 분, 그건 또 저희만 그렇지 않을 겁니다. 저희 이사님들이나 또 재정 후원회에서 이사님들 다 여러분들이 저희하고 마음이 같습니다. 다 열려있는 마음이 이렇게 됐기 때문에 문화회관이 되는 거지, 저 회장하고 회장님하고 저하고 두 사람만 이렇게 해서 되는 일이 아닙니다.
네, 그렇겠죠.
예.
왜냐면 일생을 틀린 환경 속에 자라왔고 일생을 말해 retire 때까지 그런 분들이 모여서 일을 하니까 약간의 그 이제 의견 차이가 있을 적도 있어요. 그러나 이제 큰 목적을 두고는 다 합해지니까 이 문화회관이 그런 대로 잘 되고 있습니다. 그걸 딴 단체 보면은 막 싸워갖고 막 이렇게 커지는데도 저희들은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뭐, 아, 좀 틀린 건 틀린가 보다. 그냥 그대로 그 자기 건 덮어두고 또 큰 목적을 향해서 나가니까 제가 그걸 느꼈어요. 아, 그러니까 이 문화회관이 잘 되는구나. 제가 느꼈어요.
예, 서로 큰 그림을 보고 있으면은 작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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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갈등 정도는 쉽게 이길 수 있으리라
예, 맞습니다.
그 평상시에서부터 이 봉사하시던 분들이 모였기 때문에 자기 거를 많이 접습니다.
생각됩니다.
이게 다 남의 의견을 경청하고 듣다 보니까 나보다 의견이 좋으면 자기 걸 접어가지고 글로 갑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보다 트러블이 없어요. 그래서 어떤 의견을 할 때 그 회장님이나 저도 좋은 의견을 하지만 어느 분의 의견이 더 좋으면 전부 다 글로 따라가서 그게 합류하기 때문에 문화회관에 여러분들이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정말 현명하십니다.
예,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하고요.
예,
우리 한국 문화의 아름다움으로 우리가 사는 이 사회를 더 건강하게 살찌울 수 있는 그런 역할을 문화회관이 하기를 기대합니다. 네, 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News Magazine 다시 보기. 인터넷 홈페이지 newsmagazinechicago.com, News Magazine 유튜브 채널, 소셜 네트워크 페이스북으로도 만날 수 있습니다. 유익하고 즐거운 방송 News Magazine.